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기도. 오늘은 23일차 누가복음 19장부터 21장까지 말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9장은 크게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인데 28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왜 가십니까? 우리의 죄를 인하여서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는 그 사건을 위하여 우리의 대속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가시는 거잖아요. 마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나 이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고난받고 죽으시는 것에 대하여서 제자들에게 계속 말씀해 주시거든요. 근데 제자들은 못 알아듣습니다. 그 19장의 전체적인 배경은 뭐냐면 제자들은요 아직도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예수님의 권능으로 로마 군대를 무찌르고 왕이 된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거 아시죠? 세베대의 그 아내인 그 어머니가 와서 아들이 요한과 야고보잖아요. 그 예수님께 와서 은밀히 부탁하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영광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내 아들을 하나는 영의정 하나는 좌의정 이렇게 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착각을 바로잡는 내용이 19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 19장 내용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나오는 말씀이 이제 그 은열 므나의 비유인데요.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더라도 예수님은 변함없는 영원한 왕 되신다. 이거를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확인시켜 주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12절에 보면 이제 그 말씀, 이 비유의 의도가 나와 있거든요. 12절에 보면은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 여기서 말하는 귀인 누구겠습니까? 당연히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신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왕 되신다. 그래서 이제 이 비유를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므나는 그 달란트 좀 다르게요. 므나는 이제 100데나리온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고, 우리 달란트 비유는 많이 나오잖아요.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므나, 그러니까 10명에게 한 므나씩 나눠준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데나리온은 아무래도 좀 긴 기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므나는 좀 짧은 기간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도 나오면 한 사람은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22절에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왜 악한 종이라고 하시냐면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와 또 왕이 되어 돌아오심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악한 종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영원한 왕이 되시잖아요. 이제 십자가로 승리하셨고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그 사이에 있는 교회 시대 가운데, 복음 시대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럼 다시 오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똑같은 책망을 받는 거죠. 그 악한 종아, 이 종을 내 앞에서 내쫓으라, 이렇게 책망을 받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도 이 신앙, 이 믿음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오는 이제 19장에 나오는 이야기는 뭐냐면, 그럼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시냐? 한 네 가지 정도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겸손한 섬김의 왕이시다. 그리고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잖아요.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그래서 이제 19장 28절부터가 예루살렘 입성하시는 말씀인데, 그러니까 예수님은 겸손한 섬김의 왕이시다. 이거를 보여주고요. 두 번째, 눈물이 있으신 왕이시다라는 것입니다. 41절에 보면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울으신다는 장면이 몇 번 나오거든요. 그 중에 한 군데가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한 영혼을 향하여서 또 예루살렘에 장차 일어날 일들을 향하여서 눈물을 흘리시는, 그러니까 참 그런 생각을 좀 해보거든요. 예수님 가까이서 뵈면 정말 다정다감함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제자들은 예수님께 막 아이들 가까이 올 때 막 애들은 가라, 막 이렇게 애를 내쫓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 아이들 하나하나 안으시고 또 안수해 주시고 하시는 그러한 말씀들을 보게 될 때 우리 예수님은 정말 다정다감한, 저도 좀 그런 모습을 닮기를 원하는데, 예, 뭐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성전 정화 사건이 나오죠. 이건 뭡니까? 기준을 제시하는 왕이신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성전이 완전히 그냥 강도의 굴혈로, 이건 제가 마가복음에서 마태복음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반복하지는 않겠습니다. 꼭 강도의 소굴을 만들어 놨는데 그걸 다시 회복시키시는, 꼭 성전은 기도가 있어야 되고 찬양이 있어야 되고 회복이 있어야 되는 곳이다. 이것을 기준을 제시해 주시는 그런 왕 되신 예수님의 모습. 여러분 그거 아시죠? 사도 바울이요. 그 전에 굉장히 열심도 있었고 성실을 했습니다. 그런데 뭐가 없어요? 기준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는 열심히 하나님 믿는다고 한 그 모든 일들이 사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이었죠. 나중에 예수님 만나고 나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해 나를 박해하느냐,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래서 기준을 세워주셨고 그때부터 이제 정말 복음의 사도로서의 사명을 우리 바울이 감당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기준을 제시해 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 삶에도요, 좀 이렇게 헷갈리고 이런 경우 있으면 이 말씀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주님, 저에게 기준을 제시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예수님의 겸손을 제가 닮기를 원합니다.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삭개오 이야기, 이건 여러분 꼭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삭개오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뭡니까? 예수님은 잃은 자를 찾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왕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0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0장으로 넘어가면 여기는 두 가지 정도 살펴보겠는데, 첫 번째는 이제 포도원의 악한 농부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9절부터 18절에 이 포도원의 악한 농부들 나오는데 한 네 가지 정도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 사람들은, 이 농부들은 제가 이제 악한이라고 써놨는데 왜 악하죠? 청지기 사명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자기 게 아니에요. 근데 자기 것으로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계속 이런 이야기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시간, 물질, 아무튼 모든 것들이요, 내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잠깐 위임해 주신 거예요. 우린 청지기라고요. 근데 이 사람들은 청지기 사명을 상실했어요. 이 말씀에 보면요, 주인이요, 세 번이나 종들을 보내고 마지막에는 누구까지 보냅니까? 사랑하는 아들까지. 당연히 예수님을 상징하죠. 보냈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 세 번이나 보낸 종들을 때리고 내쫓고 죽이고 능욕하고 마지막에 사랑하는 아들을 보고 주인은 설마 내 아들은 존대하겠지 했는데 그 악한 농부들은 의논해가지고 죽여서 내쫓아 버리잖아요. 이런 일들을 했다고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회개하고 돌이켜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마지막에 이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16절에 보니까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여러분, 기회는요, 영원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회가 있을 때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가 돌이키기를 원하시잖아요. 진멸의 심판을 받기 전에 우리가 주님 앞에 돌이키는 믿음의 모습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 사두개인과의 부활 논쟁이 나오는데요. 이건 마태복음, 마가복음에 계속 겹치는 내용이 많아서 제가 좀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27절과 40절이 바로 그 말씀인데 35절과 36절 한번 읽어볼게요. 저 세상과 예수님이 이제 부활 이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두개인들이, 이 사람들은 부활이 없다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현재에서 굉장히 그 종교인들 가운데 부유하게 살았던 사람들이거든요. 이 사람들은 성경도 모세 오경만 믿고 부활이 없다고 천사도 없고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었는데, 이 사람들과의 논쟁에서 예수님이 부활 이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 35절부터 36절입니다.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러니까 부활 이후에요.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그러니까 성경은 부활 이후에 대해서 자세하게 언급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고린도 후서를 보면 그 씨와 나무의 비유로 이제 부활을 설명하기도 하거든요. 여러분, 수박 씨를 보면서 수박이 상상이 됩니까? 사과 씨를 보면서 사과가 상상이 돼요? 우리 잘 안 되잖아요. 씨앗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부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몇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첫 번째, 부활한 우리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거 없다. 그러니까 저는 이 말씀 볼 때 우리 교회 장가 가셔야 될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가십시오. <laughs> 빨리 가십시오. 왜냐하면 천국 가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빨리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시집도 가보고 장가도 가보고. 자, 어쨌든 장가가고 시집 가는 거 없다. 두 번째, 다시 죽을 수도 없다. 성경에 세 가지 죽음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육체의 죽음이 있고 영혼의 죽음이 있고 영원한 죽음이 있고. 이 중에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만 해당됩니까? 예, 요것만 해당되는 겁니다. 육체의 죽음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세 가지가 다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았다 하나 실상은 죽었다. 뭐 이미 영혼이 죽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나중에 육체가 죽을 거고 그 다음에 영혼이 죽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전도해야 돼요, 진짜. 안타까움을 가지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천사와 동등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의 모습 보면요, 막 문을 다 닫아놨는데도 예수님 막 들어오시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다른 몸인 건 분명해요. 근데 몸의 부활인 것도 분명합니다. 그런데 지금의 몸은 아닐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이 질문을 굉장히, 굉장히 저한테 많이 해요. 목사님, 그럼 몇 살 때 모습으로 부활해요? 예를 들어서 80 노인네로 죽으면 노인네로 부활해요? 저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한 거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부활할 거고요. 그 다음에 서로가 서로를 알아볼 겁니다. 분명히 확인이 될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야 뭐 <laughs> 우리가 뭐 누가 왔는지 어떻게 뭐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분명히 확인될 거고요. 그 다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제 음식을 잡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이제 예수님 청국잔치 얘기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음식을 먹고 뭐 이런 건 있을 겁니다. 그 정도만 우리가 알자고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부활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히. 그러니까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누가복음에 나오면 이제 므나죠. 내게 맡겨주신 므나를 가지고 다시 오실 영원한 왕을 우리가 준비하며 기다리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삶 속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21장에 가면 이제 이게 감람산 강화. 이제 이번 주에도 제가 이 말씀을 이제 설교 말씀을 나눴는데, 종말 설교라고 이제 흔히들 얘기하죠. 마태복음 24장, 25장이 이제 더 자세히 나오는데, 뭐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세에 벌어지는 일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그 사이에 있는 세대잖아요. 그러니까 말세에 분명히 벌어지는 일들을 예수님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뭐 세 가지 정도만 살펴보면 11절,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특별히 이제 여기 뭐 지진, 기근, 전염병, 이거 우리가 지금 뭐 뉴스 틀 때마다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실 지금이 정말 마지막 때라는 것을 우리가 좀 알아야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이제 전염병은요, 반드시 그 영적인 타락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말세하고는 연관이 있지만, 그래서 그 민수기 22장, 25장에 보면 바알보올 사건이 나오는데 그때 그 영적인 간음이 있었죠. 그때 비느하스의 해결이 있었거든요. 저는 이제 이런 걸 볼 때마다 교회의 철저한 회개가 좀 필요하다. 교회 스스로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리고 16절에 가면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 말고 그 위에 어떤 이념이 들어오면요, 가장 가까운 사이라도 비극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말세에는요, 이 교회 안에 분열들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아시는 것도 많이 있죠. 교회 안에 왔는데 교회 안에서 서로 막 으르렁대고 싸우고, 그러니까 예수님 말고 뭐 다른 이념이 들어온 거예요, 거기에. 예, 뭐 기득권이 됐든 뭐가 됐든. 예, 그러니까 이게 말세의 증상이라는 것입니다. 25절 1월 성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를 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여러분 그거 기상이변 우리 많이 보시잖아요. 이번 겨울에 스위스 스키장에 눈이 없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굉장히 그 아름다운 스키장인데 눈이 안 왔대요. 그랬고 그냥 개장 휴업 상태. 그 다음에 작년인가요? 6월 달에 시베리아의 기온이 38도, 가장 추운 도시. 시베리아의 가장 추운 도시. 거기는 뭐 여름에도 기껏 해봐야 뭐 영상 뭐 1도, 2도밖에 안 올라가는 곳인데 38도였대요. 그러니까 지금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정말 우리가 이제 곧 오시겠구나. 그러한 준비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마가복음도 그렇고요. 이게 누가복음 21장에서도 그렇고 예수님께서 이 종말 이야기를 하실 때 앞에 한 과부의 헌금 이야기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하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마지막 때일수록 예수님께서 감동하실 만한 희생적인 삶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정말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우리들의 자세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수록요, 정말 주님이 감동하실 만한, 이 과부는 자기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 앞에 드렸고 예수님이 정말 옆에서 그 감동하시는 그러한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요, 그러니까 언제까지 그냥 자기중심적으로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이제는 정말 예수님께서 감동하실 만한 그런 희생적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참 기도 내용이 많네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 말씀 묵상하시고 또 주시는 말씀 성령의 인도를 따라 우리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